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철입니다. 드디어 어제부터 저희 옆집 공사가 끝나지는 않았는데 소음이 대폭 줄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랜만에 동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밀린 내용인데요. 지난 이월 중국의 피엠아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지난 이월 중국의 제조 피엠아이가 오십이 점 육 퍼센트로 전월 대비 이 점 오 퍼센트포인트 상승을 해서 급등을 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중국 국가통계국의 짜오칭허는 코로나의 영향이 이제 사라지고 중국 정부가 경제 안정화 정책을 펴기 시작하면서 그 효과가 점점 드러나게 됐고 중국의 경기가 상승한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주로 국유기업을 위주로 해서 설문조사를 하고 있는 중국 국가통계국과는 다르게 민간기업을 위주로 조사를 한다고 알려진 차이신의 피엠아이도 이월 달에 제조 피엠아이가 오십일 점 육 퍼센트로 나타나서 중국 국가통계국의 수치보다는 적지만 역시 임계치를 상회하면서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물론 중국이라면 통계 자체를 전부 의심하는 분들도 꽤 계시죠. 그래서 제가 몇 달 전부터 한국에서 활동하고 계시는 기업인분들의 협조를 얻어서 소위 체감지표라는 것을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아직은 소수이지만 보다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신다면 보다 통계적 의미를 갖는 그런 지표가 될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이 한인 체감 지표는 오십 점 영 퍼센트로 나타나서 비관도 낙관도 하지 않는 딱 임계치를 보였습니다. 그렇지만 한국 상품이 앞으로 중국에서 판매가 잘 될 것으로 보느냐, 이렇게 판매 예상을 묻는 질문에는 오십육 점 칠 퍼센트가 긍정적으로 대답을 해서 역시 중국 경기가 호전될 것이라는 그런 반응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중국 국가통계국, 차이신, 그리고 한인 기업인분들이 느끼는 경기가 모두 중국의 소비가 호전되고 있다는 것으로 나타난 것입니다. 그리고 기업 규모별로 볼 때도 대기업, 중형기업, 소형기업 피엠아이가 모두 오십 퍼센트를 넘어서 임계치보다 높았습니다. 그리고 소형기업의 피엠아이가 임계치 오십 퍼센트를 넘은 건 정말 오랜만의 일이죠. 앞으로 이 소형기업의 피엠아이가 지속적으로 개선되는 모습, 즉 오십 퍼센트를 상회하는 데이터를 보인다면 중국 정부의 내수 진작 정책이 성공하고 있는 것으로, 먹혀 들어가고 있는 것으로 이렇게 우리가 기대할 수 있겠죠. 제조 피엠아이의 하위 지표들을 보면 제조 피엠아이를 구성하는 다섯 개 하위 지표 중에서 생산지수, 신규 오더지수, 종업원지수, 공급업체 납기지수 모두 임계점보다 높고 원자재 재고지수는 임계점보다 낮아서 모두 경기가 호전되고 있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특히 장비 제조, 첨단 기술 제조, 고에너지 소비 산업과 소비재 산업의 피엠아이가 많이 상승을 했다고 하고요. 기업들의 조달도 많이 늘어나서 사 대 주요 산업의 조달량 지수도 모두 오십 퍼센트를 상회했습니다. 이렇게 시장 기대감이 지속적으로 개선되고 있는 가운데 생산 및 운영활동 기대지수가 오십칠 점 오 퍼센트나 됐습니다. 지난달보다 일 점 구 퍼센트포인트 상승을 해서 최근 십이 개월 동안 최고치를 기록을 했습니다. 기업 신뢰도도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고요. 특히 농식품 가공, 섬유, 일반 장비, 특수장비, 자동차 등 열 개 업종에서 육십 퍼센트 이상의 높은 호황 국면을 보였습니다. 국가통계국은 조사 대상 이십일 개 업종 중에서 열여덟 개 업종이 상승 국면에 진입했다고 했죠. 그래서 생산지수, 신규 주문지수 모두 오십육 점 칠 퍼센트, 오십사 점 일 퍼센트, 지난달보다 육 점 구 퍼센트포인트가 상승하고 삼 점 이 퍼센트포인트가 상승한다는 큰 성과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종업원 지수가 드디어 오십 점 이 퍼센트로 임계치를 넘었는데 제가 볼 때는 이것이야말로 가장 중요한 지표입니다. 또 중요한 변화이고요. 왜냐하면 이천이십이 년 지난해 중국의 도시 고용이 육십 년 만에 처음으로 감소를 했었거든요. 인당 지출도 감소하는 매우 드문 현상을 보였습니다. 소득 증가율도 삼십 년 만에 가장 적은 것으로 나타났었고요. 중국 전체 도시 일자리 수가 팔백사십만 개나 감소해서 사억 오천구백삼십일만 개로 나타났는데 이것은 육십 년대 이후 처음으로 감소한 겁니다. 이코노미스트 인텔리전스 유닛에 근무하는 이코노미스트 쉬텐체는 중국의 최저소득계층의 소득 증가율이 급격히 떨어진 것이 소비 데이터 부진의 주요 요인이라고도 했죠. 그러니까 작년 한 해 동안 중국의 실업이 계속 악화되어 왔다는 겁니다. 그것은 제가 계속 말씀드린 피엠아이에서도 나타난 것이죠. 그런데 조정되지 않은 일 인당 가처분 소득은 지난해 늘어났습니다. 농촌 지역의 가처분 소득은 도시 지역보다 더 늘어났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것이 자연스러운 결과가 아니라고 봅니다. 인위적인 결과라고 생각을 하죠. 그 이유는요, 중국 정부가 작년 말까지 전국적으로 빈곤 퇴치를 위해서 아예 가난한 사람들을 그곳에 있어서는 뭐 개선의 여지가 안 보이니까 보다 경제적으로 나은 지역으로 이주시키는 정책을 적극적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이렇게 정부가 이주시킨 사람들의 취업률은 구십사 점 사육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정부가 인위적으로라도 직업을 만들어서 이 사람들한테 만들어준 거죠. 그렇게 해서 빈곤에서 벗어난 사람들, 소위 탈빈 민중의 일 인당 순소득이 작년 만 삼천육백십오 위안에 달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탈빈을 한 사람들 중에 노동력을 가지고 있다고 평가된 사람이 오백만 명이 좀 넘었는데요. 사실 이 데이터는 꼭 정확하지 않을 수 있죠. 아무튼 이 중에서 사백팔십만 명 정도가 취업을 해서 취업률 구십사 점 사육 퍼센트를 보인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중국 정부는 노동력을 가지고 있는 이주 가정에게 최소한 한 사람 이상은 고용한다는 목표를 달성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금년 들어서도 중앙정부의 일 호 문건 안에 빈곤 퇴치 이주 결과를 통합하기 위한 특별 조치를 지시하고 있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인위적으로 중국 정부가 노력을 해서 어떻게든 실업률을 낮추려 했고, 그 결과 사회 전반적으로 고용지표는 상승을 했고, 또 이것이 소비가 회복되는데 어느 정도 기여한 것으로 보이는 거죠. 물론 이런 인위적인 고용이 얼마나 지속 가능한지는 의문입니다. 그렇지만 중국 정부가 이런 노력을 하고 있는 것은 비난할 수는 없는 일이죠. 산업별로는 목재 가공 및 가구 제조, 금속 제품, 전기기계 및 장비에서 육십 점 영 퍼센트 이상으로 상승한 것이 크게 영향을 주었다고 했는데요. 이렇게 산업업종에 목재 및 가구가 등장하는 것은 매우 드문 일입니다. 중국 같은 경우에는 몇 년에 한 번씩 사람들이 살고 있는 집의 인테리어 공사를 하는데요. 우리 옆집처럼요. 많은 사람들이 코로나 기간이 끝나고 이사가는 일이 많아지면서 인테리어 공사를 하고 새로운 가구를 사는 이런 수요가 늘어난 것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on-hand order 지수가 사십구 점 삼 퍼센트입니다. 비록 최근 일 년 동안 가장 높은 숫자를 보이긴 했어도 역시 임계치 오십 퍼센트를 넘지 못했으니 앞으로 낙관하기 어렵다는 것인데, 이것은 최근 중국 정부가 정책적으로 또 인위적으로 이렇게 경기 진작을 노력하고 있는데 이에 대한 불안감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정책적이든 인위적이든 물가지수는 지난달보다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조 원자재 구매 가격이 계속 상승을 했고, 특히 철강 및 관련 downstream 산업이 더 크게 상승을 했습니다. 공장 가격 지수도 오십일 점 이 퍼센트로 전월보다 이 점 오 퍼센트 상승을 했거니와 임계치를 넘어간 거죠. 그러니까 제조업 제품 판매 가격의 전반적인 수준이 반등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유가 무엇이든지 간에 이월달 중국의 경기가 상승세인 것은 틀림없다고 보겠습니다. 왜냐하면 많은 분들이 중국이 발표하고 있는 데이터의 신뢰성에 의문을 품어왔지만 아무튼 전반적인 트렌드에 있어서만큼은 중국 국가통계국의 데이터가 큰 모순을 보이는 일은 거의 없었습니다. 예를 들어 중국의 작년 일월부터 수출, 수출 대금의 입금, 피엠아이 수출 오더 지수, 이것을 전년 동기로 비교한 그래프를 보시면요. 이 고점이나 저점 기준으로 변화를 보면 수출 오더, 해관 통관 수출, 수출 대금 수령까지 일관성 있게 시차를 두면서 나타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월달 피엠아이가 급증했다는 것은 삼월에 수출 물량과 수출 대금 수령액이 또 늘어날 것임을 예고하는 것이죠. 만일 이런 식으로 피엠아이 개선이 계속 유지된다면 중국의 경제가 호황을 향해 갈 수도 있고 어쩌면 글로벌 경제를 이끌어줄 수도 있지 않느냐라는 일각의 희망이 사실로 일어날 가능성도 없는 것은 아니겠죠. 비제조 피엠아이는 오십육 점 삼 퍼센트로 전월 대비 역시 상승했습니다. 높은 기대감이 계속되고 있는 거죠. 특히 정부 투자의 입김을 타는 건설 토목 영역의 지수가 육십 점 이 퍼센트로 전월 대비 삼 점 팔 퍼센트포인트나 상승을 했습니다. 이건 아마 지금 열리고 있는 이 양회에서 각 지방정부의 성적표로 작용할 것이기 때문에 각 지방정부가 최대한의 노력을 기울인 결과일 것입니다. 민간이 주도하는 서비스 영역의 지수는 오십오 점 육 퍼센트로 전월 대비 역시 상승을 했습니다. 산업별로는 도로운송, 항공, 우편, 숙박, 임대 이런 산업활동 지수가 많이 늘어났고요. 신규 수주지수와 기업활동 기대지수는 신규 수주지수도 임계치를 많이 넘었습니다. 그렇지만 도매 및 보험업의 업황지수가 기준치를 밑돌았죠. 그리고 저는 이 부분이 이상합니다. 실물 경제가 회복이 되고 민간 소비가 살아나고 있다면 어째서 도매업의 지수가 기준치를 밑도는 걸까요? 도매 쪽에서 소매 쪽으로 물량이 안 나가고 있다는 말이거든요. 게다가 제조 피엠아이는 매우 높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협력업체 배송시간 지수도 상승했습니다. 그럼 도매업 지수는 올라가야 정상이죠. 이 모순을 우리가 보고 있는 데이터가 현실을 반영하고 있는 것이라는 전제로 설명을 하려면 실물 제품이 아닌 순수한 서비스 쪽의 경기 쪽만이 나빠졌다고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제품이 아닌 서비스, 음식점, 커피샵, 세탁소, 미장원, 이렇게 자영업자나 소기업이 중심이 되고 있는 골목길 경제는 회복되지 않고 있다는 것이 아마 진실에 가까울 겁니다. 중국의 실상을 알리는 민간의 에스엔에스 같은 데를 보면은 중국 수저우 또는 광저우의 동관 이런 곳에서 정상 운영하는 공장이 이 퍼센트밖에 안 된다는 그런 영상이 올라와 돌아다니기도 합니다. 아무튼 비제조업의 신규 수주는 오십오 점 팔 퍼센트로 매우 높았고요. 업종별로는 건설업 신규 지수가 매우 높았습니다. 서비스업 신규 수주 지수도 오십사 점 칠 퍼센트로 높았죠. 기타 구체적인 지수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강조하는 종업원 지수, 비제조 부문에 있어서도 오십 점 이 퍼센트로 드디어 임계치를 넘어섰습니다. 산업별로는 건설업 고용지수가 오십팔 점 육 퍼센트로 오 점 오 퍼센트포인트나 상승을 했습니다. 건설이 늘었으니까 당연하겠죠. 그런데 서비스업 고용지수, 서비스 영역의 종업원 지수는 사십팔 점 칠 퍼센트로 전월 대비 삼 점 이 퍼센트포인트 상승하긴 했지만 임계치 아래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월보다 삼월이 더 고용이 나빠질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저의 해석, 골목길 경기는 아직도 죽을 수고 있다. 이것이 아마 맞을 겁니다. 전반적인 이천이십삼 년 이월의 중국의 종합 피엠아이는 오십육 점 사 퍼센트입니다. 전월 대비 삼 점 오 퍼센트포인트 상승한 것이고 중국의 경제 또는 산업의 회복세를 나타낸다고 하겠습니다. 그런데 국가통계국은 여전히 오십 점 영 퍼센트 이상으로 시장 수요 부족 문제가 두드러지고 있고 경제 회복 기반이 여전히 통합돼야 돼서 후속 추세를 더 관찰해야 된다고 이렇게 사뭇 조심스러운 의견을 내놓았습니다. 그리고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중국 정부는 정말 전망이 어두울 때는 이런 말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국가통계국이 조심스러운 낙관 전망을 내놓은 걸로 해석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의심의 눈으로 본다면 양회가 양회를 맞이하면, 양회를 맞이하면서 옆집의 공사는 다시 시작되고 있군요.
아무튼 결국은 이 아무튼 결국은 골목길 경제, 소상공인, 농민공들의 경제와 소득을 회복시켜야 중국 경제는 진정한 회복을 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